안녕하세요. 오늘은 대기업 회의실에 적용한 창의적인 라인 조명을 보여드릴게요. 이미지를 보시면 단순해 보인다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요. 그러나 이건 시간이 조금 지난 영상입니다. 처음 저희가 라인 조명을 생각했을 때 직선의 형식만을 갖추고 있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디자이너님은 그 불편한 조합으로 다양한 디자인을 많이 고민하셨습니다. 당시에는 T자와 기역자, 그리고 예각이 힘들었던 시기여서 라인 조명 연출에 제약이 많았습니다. 그때와는 다르게 지금은 다양한 형식의 라인 조명도 제작이 가능하고요. 기역자, T자, 십자, 그리고 곡선까지 모두 연출이 가능합니다. 여러분도 다양한 형태의 라인 조명을 생각하신다면 저희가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은 5년 전에 설치했던 대기업 회의실 자료이고요. 약간 지난 자료지만 지금의 라인 조명의 발전에 큰 기여를 한 영상이어서 한번 올려봤습니다. 저는 라인라이팅의 안소장이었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